내년에는 이분 자칫 잘못하면 구설에 엄청 올라갈 거야. 정치권이 됐든 어디라도 이 양반은 그냥 치우치면 안 돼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신점 준비했어요.
누구냐?
사주 드릴게요.
어? 오, 나이 꽤 있으시네?
네.
생일이?
여자분이시고요.
어.
성은 안 알려드리겠습니다.
성 안 알려주고?
네.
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는 이분은 학업으로 풀리면서 내가 많은 사람을 고쳐줘야 되는 사주야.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의사 사주야.
오. <laughs>
의사를 해야 돼, 이 사람은.
오.
그리고 안 그러면 변호사. 안 그러면 변호사야.
의사입니다.
의사지. 그러니까 이 양반은 이 사주 자체가 이 의대를 나와서 사람을 고치거나 아니면 변호사를 가서 이 말로 사람을 구제를 하거나 사람을 살려가야 되는 사주거든.
오.
그래서 이 양반 사주를 넣었을 때는 연예인은 절대 아닌 걸로 보여.
아, 그래요? 연예인 아니군요.
연예인 사주는 아니야.
음.
하지만 이 화술이라 그러지, 이 화술이 너무 좋아. 잘 풀려서 이 양반은 진짜 머리가 좋고 공부를 해서 의대를 갔으니까 이 양반이 만약 사기꾼 했잖아. 온 나라를 휘어감았을 기다. <laughs> 진짜야. 온 나라를 휘어가고, 야, 이거 이렇게 팔아먹을 거, 이거 이렇게 팔아먹을 거다, 이 방울도. 그만큼 이 화술이 좋은 사람이야.
오. 오.
그만큼. 근데 이분 자체는 의사라며.
네.
의사라며. 야, 나는 의사라 그래도 이 양반 자체로는 이 의사를 해도 이 피를 보는 사주는 아니거든. 피를 보는 사주는 아니야. 그래서 이 양반은 외과 쪽이나 정형외과나 뭐 이런 쪽에 종사할 사람은 아니야.
아, 그게 또 따로 있나 봐요.
이 양반은 피하고는 상극이야. 의사라 그러면 왜 수술을 하고 막 찌신데 꼬매고 막 이러잖아. 근데 이분 자체로는 진짜 이 피하고 상극이기 때문에 이 양반은 수술을 하는 의사는 아니거든.
음.
근데 내가 그냥 이 화술이 좋다 그랬잖아. 이 입으로 사람을 살렸다 죽였다 해야 된다. 쉽게 해서 이 양반이 정신과 의사나 막 이런 쪽으로 풀렸으면 진짜 그쪽이지 이 양반 저쪽은 아니야.
브라보. <laughs> 정신과 의사예요.
정신과 의사냐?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. 이 양반은 이거라니까. 내가 오죽하면 이걸 이렇게 팔아먹겠다 그러겠니. 나라도 휘어가물 끼다, 나라도.
아니, 그러면 진짜 직업을 잘 선택하신 거네요? 음.
근데 진짜 이런 분이 잘못 풀렸으면 제2의 장영자가 되겠지. <laughs> 왜 제2 장영자가 왜 나라를 흔들었는데. 야, 아직까지, 야, 그 양반 아직까지 장영자 그래 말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.
어,
진짜야. 잘 풀렸으니까 이거 정신과 의사 쪽으로 갔지. 이 양반 못 풀렸으면 진짜 이 장령자야, 장령자.
어,
그리고 성격도 딱 부러지는 성격이야. 이 양반은 딱 이거 자기가 딱 이거 딱 이 칼을 거놓고 그 선에서 이 양반은 모든 거를 그냥 끼워 맞춰서 거기서 움직이지, 이 양반은 유두리 있게 어머 어떻게 뭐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그래요 그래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,
어, 어, 네.
이 양반은. 근데 누군지 몰라도 진짜 괜찮다 야.
사주 자체가 좋아요?
사주 자체가 좋아.
어, 음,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 남편분도 있고 자식분도 있고 이렇게 가정이 있거든요.
그리고 머리도 좋고, 머리도 좋고.
그 가정은 어떨까요?
아유, 이분은 가정에서도 가정도 충실한 사람이야.
음,
가정도 충실하고 자기 일도 충실한 사람이야.
네.
이분은 뭐 가정도 내가 봤을 땐 나빠 보이진 않고, 내가 그냥 이 딱딱 성격이 딱 부러진다 그랬잖아. 그래서 이 남편과의 관계, 자식과의 관계도 이 규율이 딱 정해져 있을 거야.
음,
이 규율이 자기들 그 가정사에서도 이 규율과 규칙이 딱딱딱 정해져 있을 거야, 이분은.
음,
그리고 남들한테 손가락질 받을 짓을 안 해, 이 사람은.
음,
손가락질 받을 짓도 안 해.
네.
완벽해.
요즘 엄청 핫하시거든요? 앞으로의 운기는 어떨까요?
근데 요즘 너는 요즘 핫하다 그랬잖아. 내가 봤을 땐 요즘 핫한 사람은 아니야.
음,
원래 핫했어.
아, 맞아요. 정확한 표현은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원래 핫했던 사람이 뭐 이 사람 방송 나왔니?
음, 네네.
그래서 이게 두각이 그냥 핫해 보일 뿐이지 원래 그 분야에서는 핫했던 사람으로 보여, 나는.
음, 네,
원래. 그리고 그거를 벌써 입지를 다 굳어놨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어떻게 뭐 정신과 의사라며, 그러니까 독보적인 존재로 자기 자리매김을 해놓은 사람이야.
네. 음, 음, 네.
독보적인 존재로. 그래서 흔들리는 건 없어, 이 사람.
어. 이분은요, 아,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분인데, 오은영 박사라고 혹시 아세요?
우리 애가 달라졌어요?
네네, 이렇게 머리 이렇게,
그거 하지 마. 그 정신병, 그 정신과 의사 아니잖아. 애들 저거 아니야? 심리치료사?
아니에요. 정신과 박사예요.
아, 진짜?
네.
나 애들만 저거 하는 줄 알았는데.
음.
기다려. <laughs> 얌전. 이거, 애들 저건 줄 알았는데?
네. 엄청 요즘은 일반 성인분들, 연예인분들도 상담하고 그러시거든요.
근데 원래 이 사람은 핫했던 사람인 걸로 보여, 나는.
음,
그리고 내가 그랬잖아. 잘 풀려서 그거지, 못 풀렸으면 얘 장영자라니까. 나라를 흔들었을 거다, 나라를.
뭐 CF도 찍고 막 이러시거든요. 은행 CF까지.
진짜?
네.
이미지 좋잖아.
음.
근데 이분은 올까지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내년에는 이분 자칫 잘못하면 구설에 엄청 올라갈 거야.
구성? 어떤
이 도마 위에 엄청 말, 그러니까 평상시 했던 말인데도 똑같은 말을 이 양반은 했는데 내년 같은 경우 그게 구설이 되고, 어우, 쟤 진짜 오만하네, 쟤 진짜 뭐 이상하네, 이렇게 해서 구설도 엄청 탈 수 있어.
안 좋은 거네요.
그렇지.
어,
내년에는 이 양반이 자칫 잘못했다가는 진짜 이 사람들 입방아에 올라내리고 이 말 실수로.
음,
그래서 이 양반은 뭐 정치권이 됐든 어디라도 이 양반은 그냥 치우치면 안 돼.
음.
치우치면 안 돼. 근데 예를 들어 이 양반이 내년에 뭐 정치권에 막 참견을 했다. 그쪽에 치우쳤다. 그 한마디 이 양반은 매장될 수가 있어. 그래서 이 내년에는 이 말실수, 언변조심 진짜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이야.
내년에 운이 조금 안 좋은가 보네요.
안 좋아.
어,
그래서 그거는 진짜 이 관리는 내 실수 관리 이런 거는 좀 해야지. 안 그러면 내년이 좀 시끄러워질 수가 있는 사람.
네. 그리고 뭐, 앞으로 근데 방송은 계속 하시는 게 좋은 거예요? 그래도 본업이라는 게 있잖아요.
뭐 지금도 본업에는 충실하지 않냐?
엄청 바쁘시겠죠?
그렇지. 근데 방송에서도 그러니까 내년이 그 기로라니까.
음,
내년 운이 내가 실수를 해서 구설을 하면 방송까지도 자칫 잘못하면 하차가 될 수가 있는 운이야.
아, 많이 안 좋네.
근데 내년에 그런 실수만 없으면 이 양반은 방송도 계속 꾸준하게 하면서 내 그냥 병원이지 하나의 병원도 꾸준하게 갈 수 있는 분.
음, 네. 알겠습니다. 선생님, 오늘도 감사합니다.
어?